어? 어? 완전 새로운 초콜릿이다. 네잎클로버 초콜릿이에요. 대박. 클로버 초콜릿 두 개. 우와.
아빠, 안 좋아.
뷰가 여기 예쁘지? 저번에 수서역 왔을 때도 여기 예뻤어. 눈이야, 안녕. 롯데리아에서 뭐 사 먹어. 배고프다며. 짱. 떡하니 저 치킨버거 써져 있는데? 탄산이 너무 먹고 싶지만 탄산 말고 사과 주스 먹을까 그냥? 어차피 나 이거 살래.
빨리 골라.
나 이거 살래. 내가 혼자 엄청 열심히 먹고 있어. 수민이랑 나눠 먹어. 수민이 먹으라고 산 건데 원래. 엄마 안 먹을 줄 알고.
먹어. 더 사와, 그냥.
그럼 그럼 가서 하나 더 사, 수민아. 그거 차에 타서 먹어도 되니까.
기차에 가서 먹어야 돼.
어.
치즈 스틱도 더 사오고.
저희는 신경주역으로 갑니다.
졸려.
경주 처음이야. 처음일까? 지민아? 경주다. 저의 첫 경주.
식사하시고 석굴암 보시고 불국사 보시고 그래가 숙소 들어가면 되겠네.
네.
지금 숙소 들어갈 필요 없잖아요.
네.
딸랑 짐 하나 맡기려고 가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제가 얘기하는 두부마을은 요 집입니다.
가자. 두부마을. 여기 기사님이 추천해주신 곳으로 왔어요. 어쩌다가 코가 끼어가지고. 뭐 먹을까? 여기 뭐가 유명하지? 나도 얼큰 먹고 싶은데 마음 같아서.
아우, 안 돼, 너.
한 숟갈만 먹어. 그럼 들깨 순두부 먹을까?
그래, 그래.
어. 얼큰을 먹고 싶지만 들깨 순두부를 했고요.
한 입만 먹어볼래?
어, 먹어야지. 먹기는. <laughs> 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응.
맛있대. 한번 가자.
전.
맛있을 것 같은데 들깨 순두부? <laughs> 표정 봐.
음. 맛있어. 그냥 들깨 수제비에 수제비 빼고 순두부 들어있는 맛이야.
내 가방.
전
파전이 너무 맛있는데? 맛있지? 계란향이 싹 나면서.
엄청 보들보들.
응. 음.
바삭하진 않아.
바삭해, 가야.
진짜 말 그대로 파전이다. 파가 진짜 많아.
음.
음, 이건 두부네. 들깨 순두부.
찹쌀 동동주가 제일 가까운 건.
생 막걸리.
보여줘.
맛있다.
맛있지?
응.
깨끗해.
깨끗하고 맛있어. 나 이런 맛 좋아해.
어. 강강술래. 쌀 막걸리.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티켓을 먼저 끊어야 돼. 뭐야? 어른 육천 원이다. 돈 좀 주소. 어른 세 명이요. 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음. 이거 연못 넣은 게 약간 소고기 기름 뜬 거 같아. <laughs> 어, 으.
갈비찜. 아니, 갈비찜은 이거보다 더해. 그냥 소고기 뭇국.
이유. 왜 이렇게 기름 뜬 거 같이 생겼냐? 어, 맞아.
소고기 뭇국 수준이야.
소고기 먹고.
갈비는 더 많이 껴 있어.
그러면 엄마가 얘기하는
어, 날이 따뜻해.
응. 응.
아, 나무 냄새 난다. 숲 냄새. 벗어도 돼. 마스크.
저 불국사 처음 와요. 내려갈 때 조심해.
세상에 손준다고. 그래서
아니, 비 온다는 얘기는 없었잖아요.
맞아요.
저는 완전 비 맞고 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모자가 커서 아주 좋아. 이, 이거를 내가 막 입을,
그래, 다 싹 가려지잖아. 그리고 또 약간 방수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막 입을 블랙 패딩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산 거거든요.
근데 가격은 막이 했는데.
<laughs>
천왕문 막.
돌 사이에 이렇게 딱 찐 거 너무 이쁘다.
어디 있어? 낙엽 떨어져 돌 사이?
여기 여기 사이에 이 사이드 컬러가 이끼 낀 거랑 그린이랑 너무 이쁘네.
어. 언거. 언거 너무 예쁘다.
기와 접수처는 뭐야?
우와, 우와, 기와에 저렇게 소원 비는 그거 하는 건가 보다. 여기는 뭐야, 수민아?
뭐 뭐 어떻게?
다보탑.
어, 요 길도 너무 이쁘다. 어, 어, 쏘리.
야,
이거 봐야지. 이거 보러 왔는데 뭐 이거 안 보고 가네.
다보탑. 오, 대박.
십 원 동전이 다보탑 아니야? 이게 다보탑을 저기 석가탑.
이게, 이게 다보탑이에요. 아니, 근데 이 비 내리는 요 모습 너무 예쁘다. 사진 좀 잘 찍어봤어. 여기는 다보탑.
슈.
십 원짜리, 십 원짜리야?
어. 저 가치가 십 원짜리라는 건 아니고.
아니, 그거 십 원짜리예요.
<laughs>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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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뭐 보니까 어때?
그냥 다보탑.
뭘 이렇게 다보탑. 어, 오. 이거 뭐, 이거 이쁘다.
응.
나, 나 이거 엄청 만들던 거 생각나.
그래? 난 저런 거 만들어 본 적 없어.
언니 불교 학교였잖아.
어.
그래서 저거를 만들거든.
어, 어.
하나하나 밑에 붙여가지고 연꽃을 만들어.
아, 정말 귀찮은 일이다.
어, 진짜 하기 싫었지.
<laughs> 불교 신자도 아닌데 말이야.
오.
십 원짜리를 많이 찍어야지. 다보탑. 거기 사람 없다. 수정아.
짠!
나 이런 거 처음 봐. 나도야. 나 이런 절 같은 데 처음 봐.
음.
<gasps> 진짜.
우와.
대박. 나 이렇게 불상 처음 봐. 절 할래, 엄마?
어우, 도가니 나가.
근데 너무 좋다. 고요하고 난 이런 산속에 들어가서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아. 이거지. 멋있어. 어. 짠. 멋있다. 비 오는 불국사도 나쁘지 않은데요? 산도 보이고. 뭐 치시나? 아, 연등을 이렇게 달 수도 있나 봐요. 연등 접수처도 있는 거 보니까. 너무 예쁘다. 아, 안에서 뭐 하시나 봐요. 사진 촬영 안 되니까. 저 눈으로만 보고 올게요.
네.
무릉도원이란 표현이 있죠.
네.
아, 너무
진짜 그 정도예요.
우와.
좋았겠다.
예, 사슴도 뛰어놀고 뭐 그게 백로인지 학인지 모르겠는데 막 날아다니고 또 음식 중에 한우를 추천해드려요.
대박. 우와.
한우.
한우야? 아,
어, 고깃집에 가서 드세요. 그냥 영양숯불갈비 가셔도 되고 시내 쪽에는.
네.
예.
네.
일단 바닥부터가 경주 그 황남빵 그거 같아, 모양.
아, 저기 좀 봐봐.
어, 저게 너무 맛있어. 예뻐. 저걸 뭐라고 했는데, 수민아? 재밌어요, 엄마?
네.
아주 배낭 여행 오신 것 같네요.
네.
백패커 같네요.
네. 이백 인분 밥하러 갑니다.
<laughs> 짠, 저희가 묵을 숙소는 여기예요. 시우와당.
<laughs>
아이고,
예쁘다.
요래 한번 닫으시고
네.
네.
내일 조식은 여기에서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사이에 편한 시간 나오시면 됩니다.
네. 아, 네.
네네.
네, 방은 이쪽입니다.
아홉 시에서 아홉 시.
우, 우와. 오, 좋은데?
앉아서 먹어.
침대가 두 개나 있어요.
응.
소파도 있고. 좋은데? 한번 전체적으로 보면은 일단 들어와서 요, 요 문에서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으로 보면 이렇게 거울이 있어요. 나가기 전에 한번 쑥 훑어볼 수 있는. 그리고 이렇게 엄마가 편하게 쉴 수 있는 의자도 있고요.
아, 소파도 쿠션이 좋네.
<laughs> 그리고 바로 돌면 이렇게 침대 두 개가 있어요.
음.
좋죠?
아, 방문을 이렇게 닫아서 프라이버시를 지킬 수 있는 개인적인 공간이 확보가 되네.
어. 어. 그것도 돼. 어. 여기 냉장고도 있어.
냉장고 깨끗하. 물도 다 들어있네.
어, 물도 있네.
어, 화장실 진짜 깨끗하다.
화장실 진짜 깨끗하지?
어.
아니 여기 하- 뭐 오늘 오픈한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치.
<laughs> 근데 근데 화장실이 너무 깨끗해.
그치?
화장실은 이렇게 화장실도 깨끗하고 너무 좋은데요? 화장실 청소도 너무 잘 돼 있고 어, 너무 만족스러운데? 방이 너무 예뻐.
와.
괜찮지?
어.
따뜻해 그거야 벌써.
어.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어.
맞아, 여기 항상 공통된 후기가 사장님이 친절하시다, 이거.
어, 어, 사장님이 친절하면 기분이 너무 좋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쪽에서 조식도 주신대요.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응.
어, 조식 먹고 느긋,
여기 조식이 맛있대.
어, 그래?
느긋이 나가 놀아도 좋을 것 같은데?
웰컴 드링크를 가져오시네.
어, 진짜? 아이고, 뭐야?
이렇게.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한 번만요, 문 잠그는 거 좀 가르쳐 드릴게요.
식혜다. 네.
네네네, 제가.
자, 문 닫는 법을 배우고 있어.
음. 자, 우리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하늘 위하여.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먹어봐.
진짜?
음, 맛있어.
아, 진짜 이거는
너무 기대돼.
진짜 직접 만든 식혜 맛인데?
시중에서 먹을 수 없는 식혜 맛이야.
음.
엿질금하고 아주, 아우.
저희 숙소에서 나오면 보이는 view. 저기 앉아서 이, 밖에 봐도 좋겠다. 효리네처럼 일어나가지고 저희 탁 아침에 앉아서 고즈넉히 아주 좋은데? 또 브이로그, 아니 블로그마스를 위해서 제가 이거 바리바리 챙겨오지 않았습니까?
빼빼로랑 양갱. 양갱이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얼굴을 수정해보자. 어, 밖에 비가 너무 와가지고 비를 한가득 맞았더니 얼-, 머리가 착 달라붙었어요. 제가 바보같이 쿠션을 안 챙겨온 거예요. 그래서 미니 거 쓰는데 역시 너무 잘 지워져 지금. 마스크가 너무 잘 닦여나가가지고.
현실을 말해봐.
애교를 만들어.
공기청정기 동그라미 웃긴다.
여기 이 층 그다음에 립. 이거 요즘 자주 바르는 쓰리컨셉 아이즈 핑크 구아바.
빨아놨더니 바로 입고 오셨네.
음. 안 보여. 여기 근데 조명이 너무 안 보인다. 화장을 하려면 저기 앞으로 가세요.
저기 저기.
여기도 귀여운데? 그냥 굳이 안 찾아도 구석구석 귀여운 데가 많다.
여기는 밥집이야.
이거 밥집이야?
어, 돈까스.
되게 귀엽다. 아, 돈가스 먹고 체해가지고 싫어. 야, 아까 불국사 갔을 때 이랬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지금 카페 갈 일이 아니야. 대릉원을 가? 여기 아니야, 대릉원?
어.
그러니까 여기가 사진 찍으면 이쁠 거 아니야.
어.
<laughs> 가만히 있어봐. 일로 와.
코너링을 할까 말까.
너무 귀여워.
그지?
여기가 황리단길 메인 스트리트래.
저기 황리단길이라고 담에 써져 있잖아. 저기 다 나와 있잖아. 오릉, 교촌마을, 포석정, 대릉원.
어디서 오셨습니까?
보전 내래
<laughs> 북에서 오셨습니까?
피양에서 사투리 하는 걸 티비로 봤습니다.
얼마 전에 뉴욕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laughs> 대박, 이게 뭐가 아니야, 뭐가? 뭐가?
모가 차에다 놓으면 냄새 너무 좋아.
냄새 한번 맡아보자. 냄새 맡는 거 한번 찍어줘.
이 모가가 못생긴 거에 놀라고 떨고 신 거에 놀라고 향에 놀란다 그랬어.
응.
세 번 놀라는구나. 향 너무 좋지?
택시 아저씨 차에 타면 나는 그 방향제 냄새야. <laughs> 딱 그 냄새.
그래서 우리 엄마 젊었을 때 모가를 차에다가 우리, 우리 때는 무슨 방향제가 있냐 뭐가 있냐.
아, 맡아봐.
저희 그 포토스팟을 한번 찾아가 본 거거든요.
아, 그럼 거기부터 가시죠. 나도 사봐, 여기. 빨리. 포토존 가야 되니까. 뭐야? 영상.
와, 이뻐.
또 햇빛이랑 나무 열매가 왜 어쩜 저렇게 이쁘니?
저 해가 딱 걸치면서 음,
그 저 뭐지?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땡그랑땡그랑하면서 불우이웃돕기 하는 그 가슴에 다는 그 저기 같아.
구세군?
어쩜 저기 저렇게 반짝거리지?
해에 비쳐서 물기가 머금어져 있으니까 그렇지.
어, 어, 그렇구나. 오늘 비 와가지고.
어. 저기가 포토존이라서 사람들이 다 줄 서고 있어요. 빨리 가야 돼. 여기 포토존이에요. 예쁘긴 하네.
이쁘다. 어? 예뻐.
너무 예쁘다. 날이 좋으니까 너무 예뻐요. 이끼와 노을의 조합. 가봅시다. 이제 진짜 카페로 가자. 너와
밀어 잠근 모습.
가보자. 이 층은 view가 좋네. 여기서 보고 이건 거보다. 아, 아, 그럼 그거 하나랑 내려가야지. 이 내려가는 거 진짜 헬이다. 귀엽다. 맛있어?
엄청 진하고 맛있네.
어, 여기 엄청 이게 유명하대. 그 알지? 옛날 아이스크림.
응.
엑설런트 바닐라 아이스크림 그거 들어가.
마치 그 속초 옥수수 그 뭐 라떼 맨 처음에 너무 고소하니까 그런 맛이 나.
라떼. 어. 어.
근데 맛있다. 먹어봐.
음.
되게 진하지?
음. 맛있다. 여기 원두도 팔더라.
맛있어. 하나 사갈까?
엄청 고소해요. 엄청 고소고 이 아이스크림 있는 쪽을 좀 아이스크림을 약간 먹으면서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
어.
추천해주신 체험학원 가보려고요.
여보예요.
체험빵.
체험아빠. 맛있으면은 갈 때 좀 더 사가자.
응. 이거 사서 하루필름 갔다가 밥 먹으러.
하루필름. <laughs> 밥 먹으러. 이렇게 찍었지롱. 이게 거기서 보던 거보다 색깔이 좀 쨍하게 나온다. 좀 딥 블루였는데. 여기가 월정제과. 여기도 추천해 주셨거든요? 구독자님이. 이거 안 보이네. 이렇게 생겼어.
가보든지.
아니야. 이것도 샀잖아.
와인샵.
예쁘다. 예쁘게 달아놨다.
음.
이런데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틀샵.
아니, 경주에 바플샵 유명한 데가 많아.
그래?
응.
여기 다 맛집이라고 구독자님도 추천해주시고 동생 친구분도 추천해주시고 그리고 기사님, 택시 기사님도 추천해주시고 경주가 한우가 유명하대요. 그래서 여기 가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근데 웨이팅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웨이팅 없네? 감사합니다. 탐스 제로네.
난 저기. 어. 그래서 내가 탐스.
어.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양념 맛이 별로 과한.
강하지가 않고 맛만 양념이야.
음.
말만.
음. 엄마는 찾을 수 있겠다. 이게 그냥, 그냥 고추장이야?
탐스대로 마셔.
고맙습니다. 얌?
짠 이러면서.
<laughs> 근데 이게 엄청 연한 스타일 아니야.
질겨.
응. 양념 맛 좋아하고 그러신 분들 좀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양념이 아니라 그냥 아주 옅어요, 맛이. 양념 맛이. 크리스탈맘은 상당히 실망했다. 저희는 먹기는 먹었지만 지금 셋 다 배가 차질 않았거든요?
한 번 먹으면 안 돼.
<laughs> 먹은 둥 마는 둥?
나 고기 세 점.
어, 그냥
아니 여기 찬이랑 봐봐봐.
어, 네, 뭐 밥도 못 먹겠어서 먹을 게 없고 찌개도 그렇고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저희는 이 차 가기로 했어요. 그죠? 이 차로 이자카야 갈 거예요. 어. 춥진 않다. 냄새가 엄청 맛있는 냄새 난다. 저희는 이제 롯뽄기 들어갔고 이거는 유자사와 그리고 저거는 하이볼. 저는 위가 안 좋아서 그냥 한 입씩 얻어만 먹어보려고요.
하이볼 한 입만 먹어볼게요.
어, 이거 단 하이볼이네. 그냥 하이볼이냐 물어봐야겠다. 안 단 거.
그럼 지금 그냥 지금 주문해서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단 하이볼이야. 요 모든 꽃이랑 타코와사비 나왔어요. 이거 오이랑 같이 먹어야 되지 않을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오이랑 오이랑
오이시. 오이 먹으니까 오이시.
아 <laughs> 진짜 왜 저래. 열비랑
음, 맛있어.
이거 그거잖아.
약간 감성이지.
노포 감성? 이거 정준하 씨가 생으로 먹던 거 아니야?
생으로 드시던 어우 의자.
음, 이거 너무 맛있다.
음,
이건 대가리까지 먹어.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응.
염통 맛있다. 염통 맛있어. 어딨어?
파, 말.
음, 뭐야? 아우, 여기를, 여기를 아까 왔어야 됐어. 세상에 그,
어우, 국물 뜨끈하니 맛있다. 엄마 좋아하는 숙주만. 많겠다는데 다 먹겠는데?
그럼, 우리에겐 수민이가 있잖아.
음.
<laughs>
우리에겐 수민이가 있다.
어, 맛있어.
여기 맛있어요, 여러분.
맛있어요.
이자카야 찾으시는 분들 여기 오세요.
왜?
여긴 뭐야? 문화재 발굴이네.
여기?
어.
어,
크, 문화재가 뭐 파면 나오나 봐.
그렇대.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개발을 하기가 힘들겠어.
응. 응. 도 한옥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예뻐요.
봉투요?
봉투 있어야 되지 않아?
아니요. 그냥 가져갈게요.
집 도착. 집이 앞이 이렇게 조명이 아주 밝아가지고 무섭지도 않고 혼자 오신 분들도 괜찮겠어.
맞아.
그지? 저희 집이에요. 아니면 저 앞에 카페 가도 되지. 커피 먹고 싶으면. 그러면 우리 불 끄고 나갔어야 되지.
우리밖에 없는 거야.
아니야, 여기 옆에 있잖아, 침대.